Green eighteen. Green ninety-nine. Hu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픽다운입니다. 오늘은 슈퍼볼의 또 다른 진출팀인 엔에프씨 쪽에서 엘에이 램즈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합시다. 어, 우선 감독과 프론트진부터 이야기를 시작해볼게요. 엘에이 램즈는 몇 해 전, 지금은 꽤 많지만 그때만 해도 꽤나 충격적인 젊은 감독인 숀 맥베이를 고용하는데요. 당시만 해도 팀 내 베테랑보다도 어린 서른 살의 감독이었습니다. 너무 어린 감독의 기용이었기에 곳곳에서 의문이 가득했는데요. 하지만 맥베이는 젊은 감독들이 대개 그러듯 창의적인 공격 전개 방법, 특히나 각종 현란한 움직임이 포함된 단단하고 묵직한 rushing에 방점을 둔 그 rushing에서 기반한 passing game으로 리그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고 십팔 년인가로 기억하는데 슈퍼볼에 진출까지 했었는데요. 그때 정규 시즌에서 가장 강한 공격력의 팀이었음에도 슈퍼볼 무대에서 빌 벨라칙의 페이트리어츠에 통한의 패배를 당했었죠. 그 이후로 램즈는 내일의 램즈는 내일의 램즈가 걱정할 거야, 지금 이기자고 라는 마인드로다가 오프시즌마다 상위 드래프트 pick들을 리그 내에 검증된 베테랑들을 영입하는데 갈아넣고 있는데요. 세부적인 사항들을 보자면 당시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리그 최고의 코너백 중 하나인 제일런 램지를 십구 년에 두 개의 일 라운드 pick과 사 라운드 pick 하나로 잭슨빌 재규어스에서 데려왔고, 올해는 그마저 모자라서 디트로이트 라이언즈로부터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일 라운드 두 개의 pick으로 쿼터백 매튜 스태포드를 데리고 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덴버 브롱코스로부터 슈퍼볼 엠브이피 출신인 edge rusher 본 밀러를 이십이 년 이 라운드, 삼 라운드 pick을 주고 데리고 왔고, 브라운스에서 적응하지 못하던 리시버 오델 베컴 주니어를 데리고 왔는데요. 이들 모두가 팀의 중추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들이 팀 승리의 중추적 역할을 하게 된 데는 이들을 제대로 활용하는 천재소년이라는 별명이 있는 숀 맥베이 감독도 큰 역할을 했지만, 숀 맥베이 소개는 이전에도 한번 했으니까 지엠인 레스 스니드에 좀 초점을 맞춰보죠. 올해 스태포드, 본밀러, 오델 베컴 주니어의 영입 삼 대박은 그야말로 램즈의 지엠인 레스 스니드가 올해의 지엠에 뽑혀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올해 그가 처한 상황, 뭐 제약 상황들, 그리고 목표를 보면 그의 행적이 더 대단하게 보입니다. 이십일 시즌을 들어서면서 램즈의 지엠 레슬리 스니드에게 주어진 핵심 목표는 아래와 같습니다. 쿼터백 업그레이드, 리시버 업그레이드, 내각 O-lineman 업그레이드, D-line 업그레이드, 수비 코치 브랜든 스텔리의 공백을 메꾸기, salary cap 조절해서 edge rusher 레너드 플로이드와 재계약, 이선 수비수 존 존스와 트로이 힐의 빈자리 메꾸기, 시즌 아웃된 러닝백 캠 에이커스의 대체자 찾기, 전년도의 성적이었던 십 승 육 패보다 잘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엔에프씨 웨스트 division 이기기. 이 상황에서 스니드와 램즈의 발목을 잡던 상황들인데요. 우선 이천이십일 년 일 라운드 pick이 없습니다. 그리고 salary cap이 굉장히 여유가 없었는데요. 특히나 쿼터백 제러드 고프를 다른 팀에 보낼 때 약 이십사 점 칠백만 달러가 죽은 salary cap이 되었습니다. 핵심 리시버 중 하나인 로버트 우즈가 시즌 아웃되는 부상을 겪었고, 핵심 러닝백 캠 에이커스 또한 시즌 아웃되었었죠. 이 상황에서 스니드는 정말 엄청난 움직임을 보이는데요. 리그 상위권 쿼터백인 매튜 스태포드의 트레이드로 영입을 했고, 팀 내에서 에런 도널드의 짝꿍으로서 외곽에서 쿼터백 압박을 담당하던 edge rusher 레너드 플로이드와의 재계약에 성공했고, 큰 무대에서 잔뼈가 굵은 러닝백 소니 미첼을 영입하고 이 시대 최고의 edge rusher이자 rushing과 passing 모두에서 역대급 선수인 edge rusher 본 밀러를 트레이드로 영입했죠. 리그를 충격에 빠뜨린 최대 포텐의 루키였던, 물론 그 후에 다소 주춤하긴 했지만 리시버였던 오델 베컴 주니어를 영입하기도 했죠. 이외에도 이번 드래프트와 지난 드래프트에서 뽑은 그리고 몇 해 전에 영입한 선수들도 특출나진 않지만 든든하고 묵직하게 제 몫을 해주기 시작했는데요. 저명한 풋볼 평가 사이트인 피에프에프에서 리그 내 모든 센터 중에 오 위에 기록된 O-lineman 브라이언 앨런의 약진과 지난 포티나이너스전에서 포티나이너스의 O-line을 상대로 게임을 터트려버린 D-lineman 그렉 게인스 등등 여러 선수들이 팀의 구멍을 메꿔줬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 라운드 pick도 없고 salary cap도 부족한 상황에서 오프시즌 대부분의 목표를 이뤄냈는데요. 한번 검토를 좀 해보자면 D-line 업그레이드는 그렉 게인스와 에이션 로빈스의 성장으로 해결, salary cap을 조절해서 edge rusher 레너드 플로이드와 재계약은 성공했고 이선 수비수 존 존스와 트로이의 빈자리를 완벽하게 메꾸진 않았지만 드래프트 pick이었던 선수들이 준수한 모습을 보여줬고 수비 코치 브랜든 스텔리의 공백을 최대한 메꾸기 위해서는 슈퍼스타 본 밀러의 영입을 통해서 종합적으로 전년도 리그 일 위만큼의 압도적이진 않지만 여전히 매 공격권당 허용 실점 리그 칠 위로 상위권을 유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쿼터백은 제러드 고프에서 매튜 스태포드로 굉장히 크게 업그레이드를 했었고 내각 O-lineman 업그레이드는 과거 드래프트 및 영입들의 성장으로, 그리고 리시버 업그레이드 부문 오델 베컴 주니어의 영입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시즌 아웃된 러닝백 캠 에이커스의 대체자로는 러닝백 소니 미첼을 영입했죠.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십 승 육 패보다 잘하기와 엔에프씨 웨스트 디비전 이기기는 십이 승 오 패로 디비전 일 위가 되었습니다. 여러모로 각종 제약이 있는 상황에서 그야말로 기가 막힌 움직임과 퍼포먼스를 보여줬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이러한 것 때문에 개인적으로 그가 올해 지엠에 뽑혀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그러면 공격적인 부분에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램즈 공격의 중심 쿼터백 매튜 스태포드는 시즌 초중반에 다소 헤매는 모습을 보였지만 포스트 시즌에서는 제대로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포스트 시즌 세 경기 동안 경기당 패스는 삼백일 야드에 정확도는 칠십이 퍼센트, 터치다운 인터셉션 비율은 무려 육 대 일로 팀의 승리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버커니어스와의 플레이오프에서는 사 쿼터 마지막 말도 안 되는 두 번의 패스로 게임을 승리로 이끌었고 포티나이너스전에서도 칼같은 패스를 연결하면서 리시버들이 몇 번 떨구는 것까지 끼면 기록은 더 좋았을 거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부상과 여러 이슈로 브라운스에서 자리를 제대로 잡지 못했던 오델 베컴 주니어가 팀의 든든한 무기로서 자리 잡게 한 게 포스트 시즌에서 스태포드의 가장 큰 공적 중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연스럽게 리시버진으로 이어져서 말을 좀 드리자면 오델 베컴 주니어는 램즈 소속이 되자마자 자이언츠 시절이 얼핏 떠오를 정도로 팀의 이 번 리시버로서 좋은 무기가 되어주고 있는데요. 특히나 지난 포티나이너스의 경기에서는 세 번째 다운에 계속 갱신을 하는 캐치를 보여주면서 총 구 캐치 백십삼 야드로 특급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이 팀에는 현 NFL 최강의 리시버인 쿠퍼 컵이 있는데요. 정규 시즌의 캐치 횟수, 캐치 야드, 터치다운 세 개 부분에서 트리플 크라운을 하고 정규 시즌 이천 catching 야드를 넘길 정도로 대기록을 세웠는데요. 버커니어스 경기에서 마지막 순간 big play에 플레이오프에서도 세 경기 동안 평균 백이십팔 점 칠 야드를 기록하고 있고 매경기 터치다운이 두 개 이상인 그야말로 중요 순간에도 괴물인 선수입니다. 포티나이너스 게임을 보니까 둘이 한쪽에 세워놓고 바깥에 있는 선수는 깊숙이 달리게 하고 안쪽에 있는 선수는 전진으로 바깥으로 빠지는 아웃 루트를 달리게 하는 루트로 재미를 많이 봤는데요. 이 위치에 있는 수비가 두 선수 중에 어디를 막을지 혼란이 와서 두 선수 중 한 명이 계속 오픈이 되었습니다. 두 선수 다 파괴력이 대단한 걸 생각하면 수비 입장에서 꽤나 신경이 쓰일 플레이 같긴 합니다. rushing과 O-line 입장에서도 램즈는 꽤나 단단한데요. 우선 O-line은 리그 최강 D-line 중 하나인 버커니어스와 포티나이너스 상대로 passing과 rushing 양쪽 측면에서 모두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인 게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rushing적인 측면에서는 매 시도당 rushing 야드가 삼 야드 이내로 성적이 엄청 좋지는 않지만 주의해서 봐야 할 건 시도라고 보는데요. 매 게임 시도가 꽤나 많고 게임을 보면 램즈를 상대로 한 수비들도 박스에 램즈의 rushing 성적 대비 많은 선수들을 집어넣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램즈의 호성적과 이 사실을 같이 보았을 때 램즈는 상대가 rushing을 의식하게끔 하는 목표가 있고 상대가 rushing을 의식하면 그만큼 생기는 빈 공간으로 매튜 스태포드가 패스 게임을 펼치고 동시에 상대의 입장에서도 램즈의 passing 부분을 내주더라도 rushing을 의식해야 할 만큼 맥베이의 rushing을 강한 rushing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수비 쪽을 볼게요. 램즈의 수비에서는 슈퍼스타들이 정말 드글드글한데요. 램즈는 이들을 최대로 활용하기 위해 오인의 러쉬 수비 scheme을 사용합니다. 최근 수비의 대세는 일 선 숫자를 줄이고 이 선의 숫자를 늘리는 건데요. 램즈는 조금 다른 접근을 합니다. 바로 다섯 명의 선수를 일 선에 세우는 건데 이 다섯 명의 한가운데는 역대 최고의 수비수가 아니냐라는 말을 듣는 에런 도널드, 그 옆에는 올해 크게 성장하고 포티나이너스전에서 특급 활약을 한 그렉 게인스, 그리고 준수한 엔드 에이션 로빈스, 그리고 양 끝에는 이번 십 년의 수비에 뽑힌 슈퍼볼 엠브이피 출신인 본 밀러와 올해 재계약 대상 일 순위였던 레너드 플로이드가 있죠. 앞선에 오인을 세운 전술적 의의는 보시면 오라인도 다섯 명입니다. 일 선 오인의 위력은 본 밀러, 레너드 플로이드, 그리고 특히나 에런 도널드와 같은 슈퍼스타들이 오라인과 일 대일이 가능해진다는 건데요. 이렇게 오 대 오인 만큼 오라인과 이 특급 스타들이 일 대일을 붙으면서 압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쿼터백 사냥 부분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의 강팀인데요. 심지어 저번 포티나이너스의 경기에서는 악명 높기로 유명한 포티나이너스의 rushing을 단 오십 야드로 틀어막으면서 자신들이 쿼터백 사냥뿐만 아니라 rushing을 막는데도 another level이란 걸 증명했습니다. 벵갈스의 오라인이 플레이오프 진출팀 중에는 하위권이었던 걸 생각해보면 에런 도널드, 본 밀러에게 그야말로 조버로가 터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램즈는 강력한 일선을 앞세워 쿼터백이 판단할 시간을 확 줄여버리고 이선 수비는 또 다른 슈퍼스타인 제일런 램지를 활용해서 막아내죠. 특히나 과거에는 외곽에서 상대 일 번 리시버와 일 대일 맨마킹에 특화되었던 제일런 램지가 올해는 그 큰 덩치를 이용해서 안쪽에서도 활용되고 지역 수비에도 활용되는 등 팀의 이선 수비에 있어서 크게 유연함을 더해줬죠. 물론 이번 경기에서는 벵갈스의 일 번 리시버인 자말 체이스와 일 대일을 할 거라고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긴 합니다. 어쨌든 그래도 벵갈스 오라인의 약점을 이야기했으니 굳이 램즈의 약점을 하나 이야기하자면 바로 라인베커진들의 패스 수비 능력입니다. 특히나 팀의 근거리 중앙 지역을 주로 담당하는 라인베커인 트로이 리더의 경우 패스 수비에 있어서 부족함을 꽤나 많이 드러냈는데요. 이를 벵갈스의 공격진이 어떻게 공략할지 혹은 강력한 D라인을 피해 빠른 패스로 필드의 중앙을 얼마나 잘 공략할 수 있을지가 어쩌면 승부의 모든 것이 걸린 곳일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모로 벵갈스가 젊은 선수들을 필두로 한 신예들의 기세를 보여주는 신승의 팀이라면 램즈의 경우 어린 날 물을 몇 번 먹고 이번에야말로 해내겠다라는 다짐이 보이는 베테랑들의 팀인데요. 역대 최고 수비수의 길로 가고 있는 에런 도널드, 당대 최고의 코너백 중 하나라고 평가받는 제일런 램지, 몇 년간 스탯쟁이의 no prop으로 비난받아온 매튜 스태포드 등 선수 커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반지 빼고 모든 게 있는 선수들이 득실득실한 곳이 엘에이 램즈입니다. 이들이 그렇게 고대하는 반지를 손에 쥘 수 있을지, 어쩌면 슈퍼볼 엠브이피 출신의 슈퍼볼 우승을 견인한 적 있는 본 밀러가 이들에게 반지를 쥐어줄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